1964년 원로 배우 허장강의 아들로 태어난 허준호는 성인이 되기 전까지 배우를 꿈꿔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생활이 급격히 어려워진 집안 형편 탓에 등록금을 면제받을 수 있는 야구부에 가입하여 학창시절을 보내야만 했었죠. 그랬기에 대학 또한 체육특기생으로 서울예대 무용과에 진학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는 애초에 무용에 관심이 없었기에 학교 생활에 충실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 학교의 교수님이 허준호의 감춰진 끼를 알아봤고 덕분에 그는 뮤지컬에 관심을 가질 수 있었죠. 그렇게 허준호는 무용과를 졸업했고 같은 학교 연극과로 다시 입학하여 연기에 대해 진지하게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허준호는 무용과 2학년에 재학 중이던 1986년 영화 청블루 스케치를 통해 데뷔한 후 90년대 초반까지 무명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유명세 없이 오롯이 자신의 실력으로 인정받기 위해 노력했고 30살이 되던 1993년 드라마 걸어서 하늘까지를 시작으로 여러 작품을 통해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죠.
아, 형 무슨 일이요?
너
부자 자식들은 가만히 앉아 있어도 이자가 불구해서 땀 한 방울 안 흘리고도 억수로 벌고 앉아. 아, 이런 푼돈 10년을 모아본들 뭐해. 너 지금 장난하나? 물소식이 희소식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은 돈을 벌기 위한 차를 만들어야 돼.
1995년 허준호는 영화 테러리스트를 통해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청룡영화제 남우조연상을 수상했고 이후 주연급 배우로 올라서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갔는데요. 하지만 주연으로 출연했던 대부분의 영화들이 흥행에 실패하며 한동안 스크린에서 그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
아따, 좀 그만 좀 하셔. 좀 배 좀 밀어야 될 쓰겠냐 진짜.
무슨 국방의 의무를 개 호구로 알고 있어야? 통지서 여기 있어.
그에 반해 드라마에서의 허준호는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1998년에 방영되었던 드라마 보고 또 보고는 역대 1일 드라마 사상 최고 시청률인 57.3%를 기록했고 허준호는 전작인 드라마 복수열전과는 180도 다른 이미지로 시청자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형 그러고 장가가면 후회해. 총각 시절 뭐 두 번아. 야, 니네도 오늘 죽인다 야. 한 번만 더 하자.
이후 허준호는 드라마 왕초를 비롯한 여러 작품에서 다양한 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았고
오늘 멸치놈 제사법 내가 만들어.
발가락!
세상은 참 재밌는 것이요.
엎드려서 절받게 생겼구만.
사람 관계가요, 이 좋았다가도 나빠지는 경우가 있고 껄끄럽고 나빴다가도 좋아지는 경우 있어요.
애당초 그분이 제시한 조건대로 해줬으면 빚도 갚았고. 내 이런 답답한 사람들하고 같은 배를 탔으니까 이 모양 이 꼴이지.
오랜만이다, 김경수. 오랜만에 만난 선생을 그렇게 노려보면 쓰나.
저 이제 어리지 않아요. 이제는 저를 좀 다르게 좀 생각해 주시면 안 될까요?
2003년에는 영화 실미도와 드라마 올인으로 전성기의 정점을 찍었죠.
작전 취소됐다. 배 돌려. 모가지 따는 것도 그 새끼들 허락을 받아야 된다잖아, 이 새끼들아.
우리 684는 반드시 북계 1, 2, 4 부대를 능가할 겁니다. 684 부대는 명령과 복종만 있으면 돼.
도대체
운동장 몇 바퀴 돌면서 세월만 보내도 계급장 달아주는 군대가 아니야.
명령이지 않습니까?
이런 명령 따르자고 그동안 그렇게 착한 척 애들을 위하는 척 한 거냐?
에이, 병신 새끼 그냥 가지. 왜 돌아와서 개죽음 당하냐고. 어?
2006년 최고 시청률 50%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던 드라마 주몽은 사실상 해모수 역할을 맡은 허준호의 초반 활약 덕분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 작품에서 엄청난 극중 흡인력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으며 덕분에 당초 3회까지만 출연할 예정이었던 분량이 시청자들의 성원으로 인해 12회까지 늘어나기도 했었죠.
검은 차가운 무기가 아니라 피와 기가 흐르는 수족이 되어야 한다. 검뿐만 아니라 모든 무기가 이런 이치와 다르지 않는 법이다.
한편 허준호는 가수로도 활동한 적이 있었을 정도로 가창력이 출중하며 무용가 출신답게 춤 실력 또한 훌륭하여 여러 편의 뮤지컬에도 출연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가 10년 동안 출연했던 뮤지컬 갬블러는 2000년 한국 뮤지컬 대상에서 허준호에게 남우주연상을 안겨주기도 했었죠. 이 작품은 일본까지 진출했을 정도로 인기가 있었는데요. 잠시 일본 공연과 관련하여 한 가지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자면 2005년 허준호는 공연차 일본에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 올인이 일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었기에 허준호가 출연하는 뮤지컬 갬블러는 일본에서도 상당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공연의 흥행은 당연시된 상태였죠. 그런데 홍보 기자회견에서 일본 기자가 허준호에게 이런 질문을 해버렸고, 한일 간의 독도 문제가 큰 이슈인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자칫 잘못 대답을 했을 경우 뮤지컬의 흥행에 찬물을 뿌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허준호는 아랑곳하지 않고 질문을 한 기자에게 뚜벅뚜벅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기자가 들고 있던 볼펜을 빼앗아버리며 이렇게 물었죠.
기분이 어떠세요?
그따구로 건방을 떨어서 쓸까이.
2000년대 후반까지 꾸준하게 활동을 해오던 허준호는 2010년 영화 이끼를 마지막으로 6년 동안 공백기를 가지게 되면서 대중에게 점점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믿음이 시작하는 건 여기.
하지만 2016년 드라마 뷰티풀 마인드로 복귀한 허준호는 이후 출연하는 작품마다 오랜 공백이 무색할 정도로 압도적인 연기력을 선보이며 어느새 제2의 전성기가 시작되고 있었죠.
내 특별히 필요하지 않으면 너를 부르지 않을 것이니 이제는 화군이의 명을 따르고 그 아이를 지키거라.
검사님이 아직 자식이 없어서 그러나 잘 모르시나 보네요. 뭐 아시겠지만 우리가 통일 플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습니다. 꽉 나오면 오늘 죽는다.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가 농담하는 걸로 보이나?
그동안 등장과 동시에 화면을 장악하는 카리스마로 자신만의 영역을 확고히 구축해왔던 허준호는 2019년 영화 천문 하늘에 묻는다에서 다시 한번 그 힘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강직한 성품에 강한 결단력을 가진 조말생 역으로 분해 특유의 존재감으로 등장만으로도 엄청난 긴장감을 만들어냈죠.
그 야심한 시각에 탄투리 무슨 이야기를 그리 하셨습니까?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의 안현대감은 가만히 있어도 기품과 기백이 느껴지는 가장 멋있는 캐릭터로 배우 허준호의 연기 내공이 단연 돋보였는데요. 이 작품에서 그는 그동안 쌓아온 연기 내공에 걸맞는 아우라를 자아내며 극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큰 힘을 보탰고 주몽의 해모수 이후 오랜만에 인생 캐릭터를 만들어내며 대중으로부터 큰 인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왕실을 위해야 할 내금위 신분으로 사사로운 탐욕을 쫓아 조학주의 개가 되었다. 종묘사직을 뿌리채 뒤흔든 죄 죽어 마땅하다.
허준호는 연기 커리어 내내 선악의 경계에 서서 양쪽을 오가며 입체적인 모습들을 세밀하게 그려내왔습니다. 그는 2020년대가 되어서도 여전히 극의 중심축에서 활약하며 명품 배우의 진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으며 원래 연기 잘하는 배우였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 경지를 넘어 허준호라는 이름만으로 모든 것이 설명되는 신뢰감 있는 배우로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어이, 임용수 대사. 한 대사, 품위를 지키시오.
여차하면 우리가 남조선 공간이 장악하면 그만이라네. 앞으로 절대 대안 없이 반대만 앞세우지 말라.
내 집안을 갉아먹는 건 다 죽어 마땅한 새끼들이야. 네 주변을 둘러봐봐. 다 지새끼들 뿐이잖아.
문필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